BTS 방탄소년단을 함부로 건드리지 마십시오. 문화는, BTS는 당신들이 쓰고 싶을 때 언제든지 갖다 쓸 수 있는 도구가 아닙니다. 세계 잼버리 대회를 망쳐서 대한민국의 국격을 추락시킨 윤석열 정부가 이번에는 한류, K-팝의 위상마저 흔들려고 하고 있습니다. 박보균 문화관광부 장관이 잼버리 K-팝 콘서트에 방탄소년단이 참여할 수도 있다는 언급을 한 데 이어서 국회 국방위원회에서 활동하고 있는 성일종 국회의원은 방탄소년단이 잼버리 K-팝 콘서트에 참여할 수 있도록 국방부가 협조해야 한다고 노골적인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. 한류를, 우리 문화를 당신들이 무너뜨린 국격을 회복하는 도구로 생각하는 그 발상 자체가 하나의 국가적 폭력인 겁니다. 한류마저 흔들지 마시기 바랍니다.